자, 132쪽의 필수예제 10번입니다. 우리가 첫 번째, 전체 집합의 개수는 몇 개 있대? 80개가 있대요. 그런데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52개가 있었고 A 교집합 B의 원소는 20개가 있었는데 A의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의 개수는 13개가 있더래. 그러면 벤 다이어그램으로 천천히 하나씩 살펴볼까요? 우리가 우선 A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이 13개라는 것은 벤 다이어그램으로 봤을 때 일단 이 친구를 드모르간의 정리로 사용을 먼저 해볼까? 얘 드모르간 쓰면 어떻게 되니? A 합집합 B의 뭐가 돼? 여집합이 되어줘야겠네. 그거의 개수가 몇 개였다? 13개였다는 거야. 그럼 내가 이 전체 집합 U라고 하는 이것의 벤 다이어그램을 보면 A라는 거와 B라는 원소의 개수가 이렇게 있었을 때 요 놈이 13개인 거 어디? 요쪽에 있다는 거야. 제일 바깥쪽에. 합집합의 여집합이니까. 되겠나요? 그럼 이걸 통해 알 수 있는 건 A 합집합 B는 어떻게 되더라? 개수가 요 전체가 80개였으니까 80개에 13개를 뺀 67개가 나오더라. 이해합니까? 자, 그래서 우리가 여집합이 나오거든 전체 집합의 개수에서 이 여집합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을 뺄 수 있다 이겁니다. 이게 아까 말한 생략했던 내용 중에 하나야. 근데 자연스럽죠, 되게. 그래서 우리가 합집합 B는 67개다가 나오는 거야. 그럼 여기서 A 합집합 B의 개수 67개의 공식을 쓸 수 있었잖니. 어떻게? NA 플러스 NB 그리고 마이너스 NA 교집합 B 이렇게. 그럼 현재 NA가 얼마였습니까? 52였죠? NB는 몰라. 이걸 X라 할까? 근데 교집합의 개수는 몇 개였대? 20개였대. 이거 두 개 더해주고 20개를 빼준 결과값이 67개로 나와야 된대. 그럼 이거 두 개 먼저 빼주자. 얼마 나오니? 32에다가 X를 더한 게 67개가 돼야 되니 이 X는 얼마다? 35개가 되더라. 그래서 B의 개수는 몇 개? 35개가 되는 첫 번째 10번을 풀게 된 겁니다. 되었습니까?